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에이비프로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6월 30일 오후 2시 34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19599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에이비프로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인데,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상한가 한번 친 이제 상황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통 바람구멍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람구멍이 뭐냐면 상한가 제도가 이제 15%였을 때는 이제 바람구멍이라고 해가지고 두 번에서 네 번 사이에 어떤 이제 바람구멍이 딱 그려지고 쭉 내려가다가 위로 싹 올라가는 이제 그런 구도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상한가 제도가 이제 30%니까 상한가 한 번만 쳐도 바람구멍 상황에 빗대어 봤을 때는 이제 두 번 상한가 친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람구멍 한번 딱 그려준 다음에 오랜 기간 동안 기간 조정 버티고 쭉 이제 가다가 위로 확 쏘아 올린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는 것도 이제 천장 한번 확인해주고 밑으로 이제 쏠라 내렸다라고 볼 수 있는데, 대표적인 이제 코로나 테마를 받고 이제 밑으로 쏠려 내려간 이제 그런 상황 되겠는데, ABP 300이라는 이제 약이 있어요. 요게 이제 모멘텀인데, 일단은 요 상한가가 이제 그려진 거는 이제 로버트 랭거 박사라고 해서 그분이 이제 모더나 창립 멤버 출신이랍니다. 이제 그분이 이제 에이비 프로바이오의 이제 사내 이사로 이제 선임을 하셔서 오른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 ABP 모멘텀을 받고 이제 위로 상승한 상황도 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이 상황은 굉장히 조금 미성숙한 그런 이제 차트의 움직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만약에 지금 이 11월이나 12월 상황에서 코로나에 대한 약이 나왔다 라고 된다면 이거 맞아요. 지금 이 상황으로 올라가고 이제 더 올라가도 맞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지금 임상 준비 중이다. 원래 임상 1상이 이제 안정성이고 임상 2상이 이제 효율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효율성에 이거를 이제 통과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이제 끝나고 이제 결과만 기다리고 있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 페이지에 계속 진행 중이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보시면 각 단계별 성공 확률 보시면 임상 2상이 32%예요. 왜냐면 이 임상 1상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안전성을 위주로 보고요. 두 번째는 유효성을 위주로 봅니다. 그리고 임상 3상은 안전성과 유효성을 동시에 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딱 이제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조금 뭐랄까 어려운 난관에 이제 봉착이 된 거죠. 일단 임상 2상이 딱 통과가 되면은 이제 또 다음 단계로 이제 나아갈 텐데, 그 다음 단계에도 있고 또 다음 단계도 있고 임상 4상도 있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아직 너무 이르게 주가가 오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일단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 상한가 라인을 한번 이제 보시면 뭐가 됐든 간에 일단 상한가가 나온 거는 중요한 거니까 요 상한가 라인 한번 그어주면은 중간 라인을 한번 잡아보세요. 1383원이 되는데 요 위에서 이 중간선 위에서 놀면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건덕지가 생깁니다. 왜 상한가에 중간선을 그으냐면 이 중간선이라는 게 이 상한가 캔들을 만들 때 참여했던 시장 참여자들의 대략적인 중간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중간값을 위에서 이제 놀아주면서 지켜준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관리가 되고 있다는 뜻으로도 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게 아니라 정 이 중간선을 지켜주지 못했다면 시가 라인이라도 지켜주는 모습 굉장히 조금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살짝 조금 중간선 위로 걸터 앉는 모습 보여주려고 했는데 오늘 또 이제 밑으로 흘러내리는 모습 보여서 아, 역시 조금 매물 압력이 거셀 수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제 좀 되고 있고, 어제 외국인이 69만 주 담았는데 오늘 지금 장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82만 주, 81만 주를 이제 매각한 거로 지금 카운팅이 되고 있어가지고 정말 단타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로 못지않게 엄청나게 큰 돈을 가지고 단타를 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끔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에이비피 300에 대한 특이적인 동향이 발생하지 않는 한 당분간 이 국면은 계속 이어질 것 같다라는 전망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에이비프로 바이오가 그냥 이제 얘네만 하는 것이 아니고 에이비피 100, 에이비피 110, 130, 140, 150 이런 거 되게 많이 있는데 여기 이거거든요. 네.
뭐 ABP 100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 위암, 뭐 110은 간암, 130은 다발성, 뭐 대장암, 위암, 뭐 이런 다양한 암에 대한 임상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지켜볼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이뤄낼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기업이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주세요. 네, 이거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카톡 친구 추가 같은 경우에도 밑으로 쭉 내려보면 이거 친구 추가 카톡 있어요. 이거 누르시고 들어가셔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 말씀 남겨주시면 저희 상담자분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주실 겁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